안녕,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 무궁화 발차기, 축지법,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 허경영의 전업주부 수당이 미국에서 큰 화제라고 하는데 무슨 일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미국에서 가난한 엄마들에게 자녀의 첫 돌까지 현금을 지원하면 아기의 두뇌 발달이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 미국의 유명 언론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아기들을 조사한 결과 현금을 지원받는 아이들의 뇌 기능이 더 활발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지. 이후에 아이들의 한 살이 됐을 때 뇌파 검사를 한 결과 매달 돈을 지원받은 아이들이 두뇌 활동이 더 활발했다고 해. 뉴욕타임스는 비록 그 차이가 크지는 않더라도 생후 첫 1년간의 보조금이 두뇌 활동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보여준 연구 결과가 미 정부의 사회 안전망 정책에 대한 함의로 작용할 수 있다고 밝혔다고 해. 펜실베이니아대 신경학자인 마르타 제이 파라는 그다지 많지 않은 양의 지원금이라도 더 나은 두뇌 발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증거를 보여준 큰 과학적 발견이라고 설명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자로 이번 연구를 자문한 찰스 A. 넬슨은 내가 정책 입안자라면 이번 연구에 주목할 것이라고 말했어. 아울러 연구자들은 지원금이 어떻게 아기들의 두뇌 발달을 변모시켰는지를 밝히기 위한 작업도 진행하고 있다. 지원된 보조금을 통해 더 나은 식품을 구입하거나 개선된 의료 서비스를 받게 된 것이 영향을 미쳤을 수 있는 것으로 연구진은 추정하고 있으며, 보조금 덕분에 부모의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엄마들이 덜 일하는 대신 더 많은 시간을 아기와 보낼 수 있게 됐을 가능성도 크다고 보고 있다고 해. 이처럼 허경영의 전업주부 수당이 허무맹랑한 말이 아니었으며 허경영의 정책이 미국으로 넘어가 큰 반향을 일으킨다고 해. 허경영을 다시 봐야 하지 않을까?